안녕하세요. Marie`s 정원입니다. 어느덧 십이월 중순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로 우리 꽃님들의 식물들은 무사한가요? 오늘 아침 기온이 영하 팔 도, 베란다 온도는 영상 오 도였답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로 풀이 죽은 플럼바고와 아브틸론을 빼고는 모두 무사합니다. 다행히 햇살을 받으며 아브틸론이 회복되었지만 플럼바고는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네요. 십이월 삼일에 뿌린 비올라 새싹이 올라오고 있고 로베리아 새싹도 올라오고 있네요. 작년에 냉해 피해를 보았던 리갈 제라늄도 베란다 안쪽으로 미리 대피시켰답니다. 매일 실내에 들였다 내기를 반복하고 있는 아메리칸 블루랍니다. 추위에 아랑곳하지 않는 파이어워크 핑크 제라늄. 계속해서 보랏빛 나비요정이 춤추는 삭소롬. 내일은 영하 십일 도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모쪼록 추위에 대비 잘하시어 냉해 피해 없었으면 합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오늘은 사월의 꽃, 애니시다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애니시다는 금작화, 양골담초 또는 서양골담초, 영어로는 스카치브룸이라고 부르고 일본의 유통명은 애니시다라고 합니다. 처음엔 삼천 원짜리 작은 모종으로 시작해서 해마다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내년 봄에 화려한 꽃을 보려면 어떤 액션이 필요한지, 어떻게 해야 꽃을 볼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실내 식물 키우는 삼 요소, 햇빛, 물, 바람에 대하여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것을 우리 꽃님들도 잘 알고 계시니 더 이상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오늘은 애니시다 키우는 요령보다는 꽃을 많이 보려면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알아볼게요.
여름을 보내고 난 애니시다인데요. 가지가 칠렐레 팔렐레 하지요? 중간에 한번 가지치기를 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하는 후회가 남는 대목입니다. 꽃을 많이 보려면 꽃대를 많이 만들어야 하는데 꽃대를 많이 만들기 위해선 가지치기와 순따기를 많이 해주면 된답니다. 가지치기는 십일월 말까지는 완성해야 봄에 꽃을 볼 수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 순따기를 하여도 되지만 곧 이삭이 작아진답니다. 저는 시월 초에 가지치기를 끝으로 순따기는 하지 않고 가지 사이에서 나온 새순들을 키우는 데 집중하려고 합니다. 가지치기하고 두 달이 지난 모습입니다. 가운데 부분에 누런 잎들이 생기기도 하고 잎에 힘이 없는 것 같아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누런 잎이 생기는 원인은 몇 가지로 나누어 보자면 영양이 부족한 경우와 과습 또는 물을 말렸을 때와 병충해에 의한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적절한 원인을 체크하여 대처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늘 관심과 사랑의 눈길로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 끝에 저는 영양적인 면으로 해석하렵니다. 또한 여름을 보내고 난 애니시다는 흙 속의 양분이 거의 소멸되었으니 이 시기에는 화분갈이를 해주는데 굳이 뿌리는 건드리지 않고 연탄갈이하듯 화분갈이를 해줍니다. 누런 잎들은 손가락을 넣어 흔들어 주어 통풍이 원활하게 해주고 죽은 가지들도 제거해줍니다. 화분은 키우던 화분보다 한 치수 더 큰 것을 선택합니다. 봄에 꽃이 지고 난 후에는 가지치기와 뿌리를 동시에 자르고 화분의 사이즈는 키우지 않고 그대로 심어줍니다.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식물은 화분의 사이즈를 키우는 만큼 식물도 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흙은 상토 이후에 유기질 비료와 유박 비료를 밑에 상토와 섞어줍니다. 지금 넣어준 비료들은 봄에 꽃이 피었을 때 필요한 양분이 되겠지요. 애니시다의 뿌리는 그대로 두고 연탄갈이 하듯 화분갈이 합니다.
영양분이 빠진 윗부분의 흙은 걷어내고 화분 옆을 두드려 식물을 뽑아줍니다. 봄에 화분갈이를 하셨다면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지만 누런 잎이 생긴다거나 잎에 힘이 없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봄에 애니시다의 많은 꽃을 보고 싶다면 가지치는 시기와 화분 갈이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겨울을 잘 보내는 것입니다. 애니시다는 온대지방 식물이기 때문에 겨울을 보내야 꽃을 피우는 식물입니다. 대표적인 식물로 라일락, 동백꽃, 천리향, 수국, 남천, 리갈제라늄, 튜립 등이 있습니다. 저온 처리가 되어야만 꽃을 피우는 식물들이 꽃눈을 형성하는데 이것을 화이분화라고 합니다. 저온 처리 없이도 꽃이 피는 식물로는 배롱나무와 개발선인장이 되겠습니다. 애니시다는 추운 겨울에 저온 처리가 되어야 꽃눈이 생기는데 실내의 이십 도씨에서는 꽃눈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니시다는 반드시 베란다 월동을 하되 노지 월동은 불가합니다. 지난 겨울 베란다에서 월동하였는데 올겨울 유난히 춥다고 해서 걱정입니다. 봄에 많은 꽃을 보려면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창가에 두고 화분을 햇빛에 고루고루 돌려가며 키우세요. 그래야 꽃들이 골고루 많이 생긴답니다. 애니시다는 물관이 좁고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잎이 가늘고 작기 때문에 물을 말리면 절대로 안되는 식물입니다. 겉흙이 마르거나 화분이 가벼우면 충분하게 물을 주세요. 겨울에는 베란다 온도가 충분히 올라갔을 때 한낮에 잎에 샤워시켜줍니다. 샤워만큼 병충해 예방에 좋은 것은 없답니다. 이상 애니시다의 화려하고 풍성한 꽃 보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